자, 갓즈를 찾아 떠나자. 가이아야 나와라. 머신이랑 피카츄 떴는데 해야 되냐? 나쁘진 않지만 어, 리세 계정으로는 애매한 구석이 있죠. 어어어어, 이거 아닌데! 갓즈인데. 아, 아, 갓즈. 아, 학원 때문에 갑니다. 안녕히 가세요. 죄송합니다. 아, 실수를 했네요. 재물을 바쳤습니다. 재물을 바쳤어. 빰빠밤. 세 번째. 빰빠밤. 레어 뽑기는 재물입니다. 나와라 가이아. 예, 가이아, 가이아, 가이아. 아이씨, 올레어. 가가가 가가가 가오가이고. 메가로디테 좋습니다. 좋아요. 일단 몇 개 안 되는 사거리가 먼 유닛 중에 하나니까. 코스모나 뭐 가, 메가로디테나, 코스모가 좀 뭐 별 짓을 많이 하니까 좀 그렇긴 한데 메가로디테도 꽤 멀기 때문에 좋습니다. 뿅! 아이씨. 엠버 기억하냐? 제가 나눔했던 거는 기억을 못해요. 아이디는 다 기억을 하는데. 가자! 와, 이거 노란색 가짜인 줄 알았어. 노란색이잖아. 아, 속았어. 풀치 노가다 하다가 흑수뜸. 피카츄. 좋네요, 흑수는. 다시. 아까 재물 바쳤는데? 구강 이미 나와가지고 나눔했습니다. 일 장까지 가려고 했는데 시청자분들이 말려가지고, 네, 나눔했어요. 구강은 떴으니까 지금 가이아로 넘어왔어요. 자, 빨간색 전기뿌리 어디 없네요. 아, 확실히 엄청 안되네. 크로노스 뭐 모르겠네. 선착을 할까? 가이아랑 판도라가 있다. 영실없니? 없는 게 없구만. 대단하네요. 진사마님 어서오세요. 구대 머신 있어요. 우와, 구대 타마때 했어? 이야, 고인물. 오! 와우!
와우! 와, 와, 이건 뭔가요? 야, 두 번 만에. 우후! 야, 뭐, 가이아님 나왔습니다. 가이아 본인. <laughs>
자, 가이아 뽑기 추천 방송 총 댓글 마흔세 개. 에, 몇 분이 신청하셨는지 제가 봤습니다. 어, 봤는데 아주 많은 신청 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이아가 그렇게 좋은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에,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확률이 어느 정도 나올지도 한번 보고, 자, 누가 걸릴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걸리신 분은 저 링크에, 어, 설명에 있는, 영상 설명에 있는 그 저의 개인톡으로 오셔서 본인 아이디 인증해 주시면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어, 인간님, 가가가가가, 이거 <laughs> 뭐야? 맞아? 알았어요. 가가. 아, 아, 인간님이죠. 인간. <laughs> 두 번째. 어, 가이아 가지고 싶어서 여덟 시간 동안 아홉 개 켜놓고 얻은 건 게드비스 뽑았네요. 이건 구라고. 뭐야 이게 구라야. 솔직히 크로노스 뽑긴 했지만 삼총총님 룰렛 돌려서 제가 나온다면 공중에서 팔 연속으로 돌고 빛의 속도처럼 지구를 열세 배, 세 바퀴 정도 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은 가이아 주세요. 아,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다 구라는 것 같은데. 그래, 그래도 뭐 넣어줘야죠. 자, 세 번째. <clears throat> 다쿠님, 가이아 북에 가자. 비트코인 날려도 가자. 비트코인을 하시나봐요, 다쿠님. 어허, 요새 비트코인 상태 별로 안 좋은 걸로 아는데. 자, 여기서 네 번째 봅시다. 어, 고영재님, 가이아 정말 갖고 싶습니다. 보통 뭐 이런 댓글이 많죠. 어, 어, 왜, 쿠랑 다쿠랑 왜 이렇게 돼 있지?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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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음, 다쿠인데. 예, 예, 예. 여기 다쿠고. 고영재님. 뭐, 평범한 댓글이라, 예, 제가 뭐, 자세히 읽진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냥항러, 잘 쓸게요. 부탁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냥항러. 어, 계속 이게 돌림판이 좀 마탱이가 이상하네. <laughs> 그 다음에 난 가이아 나왔지롱. 넌 필요 없겠네요. 그 다음에 징어, 가이아 먹고 싶다. 먹을 게 없나봐요. 징어. 그 다음에 음, 더블유 이 알 디 지 케이 티 에이 알. 뭐, 뭔, 뭐야, 이거 어떻게 발음해야 돼? 케이 티 에이 알. 이렇게만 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까지 했네요. 가이아 내놔요. 열 시간째 리셋 돌리는 중. 아, 열 시간째 안 나오면 내가 그 마음 알지. 열, 예, 제가 흑타냥 얻기를 팔십다섯 시간 넘게 한 사람으로서, 어, 아다리 잘못 걸리면 진짜 더럽게 안 나옵니다. 김지아님, 알겠습니다. 넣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즐겁다. 당첨되면 잘 쓰도록 할게요. 진짜 당첨되시는 분들 제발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제 계정을 또 나눔한다 이렇게 하면은 제가 마음이 사실 좀 슬퍼요. 그냥 본인이 좀 써주면 안 되나? 박세훈, 가이아 가지고 싶어요. 박세훈님. 과연 누가 걸릴지. 이때까지는 확률 십 퍼센트, 총 열 명입니다. 그 다음에 정진무, 가이아 본계 있으니 양보할게요. 아유, 양보를 하시네요. 착합니다. 가시아 신청해요. 가, 권민희님, 가시아, 가시아가 아니고 가이아입니다. 권민희. 자, 그 다음에 고양이 닌자, 고야미 두 분 다 신청. 아, 고양이 닌자님은 가이아 말고 구독자를 내놔라고 하셨네요. 사랑합니다. I love you. 자, 고야미님, 고야미님 넣어드리고, 고양이 닌자님은 필요 없는 거죠. 고야미. 그 다음에 어, 김상호님, 자, 감사히 <laughs> 잘 받겠습니다. 이분은 뭐 이미 받았어. 김상호. 자, 그 다음에 어, 짭도령. 아이고, 가이아로 삼행시를 하셨네요. 가이아 가지고 싶다는 뜻으로 삼행시를 해보죠. 가이아 가지고 싶으신 분들 어서 오십시오. 가이아 뿌립니다. 이, 이야, 어, 이거 어떻게 참여하죠? 아, 아주 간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가이아 가지고 싶다는 글을 끄적여 보세요. 오, 뭐 그렇게 막 웃음 포인트가 <laughs> 있진 않지만 그래도 삼행시, 어, 성, 뭐 성의를 봐서, 음, 잘 하셨습니다. 가이아 주시면 버리겠습니다. 알았어요. 파이터님한테는 안 버리겠습니다. 장기영님, 가이아 내놔. 알았습니다. 장기영님, 현재 퍼센테이지가 이제 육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재 열다섯 분이네요. 가이아 감사, 의문의 중국 갱플랭크 장인, 어, 롤을 좋아하시는 분이죠. 갱플랭크 장인. 자, 그 다음 보자. 가이아로 리세 가보자. 박경수님. 간단한 댓글. 박경수. 그 다음에 가이아 가지고 싶어요. 으님. 으.
그 다음에 닉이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 해두리님, 해두리, 내놔, 아싸시키, 경찰에 신고합니다. 이분들 왜 이래? 경찰에 신고하면 안 돼. 해두리, 그 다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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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시키, 아싸시키. 국방 선생님이 아싸시키님 닉 읽다가 깜짝 웃겼던 기억이 납니다. 자, 가이아 냐미. 아, 먹겠다는 거죠? 오이님, 오이, 오이. 오이는 뭐지? 산소랑 전자인가? <laughs> 죄송해요. 제가 이과라서. 아이로님, 우리 멤버십이자 든든한 후원자 아이로님. 그 다음에, 어이구, 스물두 분. 자, 그 다음에 가이아 내놓으셈 구라고 주세요. 주말엔 북이 봐야지. 북이가 뭐죠? 거북인가요? 네, 북이 봐야지. 그 다음에 어, 그 다음 또 뭐 있나요? 에이머니, 니 에이머니, 니 어머니? 아, 가이아, 으. 이거는 신청인지 아닌지 애매합니다. 일단 니, 니 어머니. <laughs> 이거부터 좀 해봐고. 일단 패스. 자, 바푼님, 가이아 내놔 신청. 오케이, 알겠습니다. 바푼님. 바푼, 총 사 점 일칠 퍼센트 스물네 분. 그 다음에 냥냥님, 덕배님, 헬프겜. 간단한 댓글 감사합니다. 냥냥님, 덕배님, 헬프겜. 어, 근데 이게 계속 이렇게 되네. 없애고, 없애고. 좋아요. 스물일곱 분. 그 다음에 제트 유튜브 현호 매니저. 제트 유튜브, 제트 유튜브, 그 다음에 현호 매니저. 와, 너무 많은데, 이거. 되겠죠, 뭐. 자, 서른 명. 현재 서른 명입니다. 그 다음에 울랄라, 울랄라랑 울랄라 쿠키 봄이입니다. 울랄라 쿠키 봄이입니다. 울랄라, 그 다음에 쿠키, 그 다음에 봄이입니다. 그 다음에 저 영어를 읽을 수가 없는 게 하나 있던데, no 엔케이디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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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음, 유진님, 타쿠냥, 소드. 이렇게 하면 끝이네요. 오케이, 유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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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진, 타쿠야, 그 다음에 소드. 총 확률은 이 점 칠 퍼센트로 실제로 그 우리가 레전드 레어를 뽑을 수 있는 확률은 영 점 삼 퍼센트인데 훨씬 높아졌죠? 삼총총이 그래도. 예, 요 정도 확률이면 나쁘지 않다. <laughs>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화요일이라서 휴방이고요. 어, 오늘 이 영상을 퉁치고, 이 영상에 예를 들어서 좋아요가 백 개가 넘어간다면 이번에는 구강 계정을 하나 더, 어, 제가 기부를 받은 게 있어요. 기부해주신 그 성함이 뭐였더라? 기부해주신 육남이, 아, 용남이 누나님 감사드리고, 구강이랑 아마 카무쿠라가 있는 계정일 겁니다. 그것도 돌림판으로 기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요 영상에 좋아요가 백 개가 넘어간다면 또 기부를 시작해보죠. 어쨌든 갑니다. 삼총총 돌림판 갑니다. 와, 이건 뭐, 정지 너무 뭐 이게 빨라서 그런지 렉이 걸릴 정도야. 네, 이거는 제가 주작을 전혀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자, 멈추고 있어요, 요, 요. 양항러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덱, 이 영상에 좋아요 백 개면 구강 있는 계정 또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총빵! <laughs>